소리 들리죠?
네.
그럼 여기서 멘트 끝나면은 들어오시면
오늘 없네? 어디 갔어?
맞아. 후구랑 말찌도 있어요.
잘할 수 있지?
경민! 여러분, 제가 지난 시간 동안 드라이버 레슨 시리즈를 준비를 했었는데요. 다들 보셨죠? 제가 이번에는 그 내용을 실제 레슨에 적용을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에 한 분의 게스트를 모셔왔습니다. 제가 듣기로는 연예인분들 중에서 투구를 최고로 잘하시는 분이고
그거밖에 안 나요? 바로 와요, 바로. 형 뭐야? 뭐야? 형 그냥 바닥에 계속해. 그만! 마무리 멋있게! 마무리 멋있게! 멋있게!
저 뒤에 오오오오오 와, 우와 오 골프 우와.
골프공이 골프공이
안녕하세요.
그 여기가 혹시 그 무릎이 닿기도 전에.
안녕하십니까. 네. 아, 뭐야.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예.
굉장히 뮤지컬 스타일이시네요. 아, 귀가 빨개지셨는데 괜찮으세요?
아, 예. 노력해봤습니다.
아, 괜찮으면 이렇게 노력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
아, 예.
아, 이거 아무 때나 보세요. 저기 봐도 돼요.
아, 예. 예.
<laughs> 여기 봐주세요.
예.
구독,
안녕하십니까. 경민! 예, 제가 모니터를 했습니다.
네.
예.
아, 너무 감사해요.
예, 그 논현동 버디 총각. 예.
버디총각님이시군요.
예, 예, 예.
아, 예, 저희가 옷이 똑같네요. 예, 어떻게 된 거죠?
예, 예. 그 똑같은데, 예, 지금 볼빅인데, 뭔가 프로님 거는 지금 뭐 스폰서들이 있고, 저는 볼빅 마크.
<laughs> 네. 아. <laughs> 예. 아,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여기.
예, 여기.
감사합니다.
구독,
그러면 저희가 이제 레슨을 해볼 건데, 그 전에 어떤 고민이 좀 있으세요?
네. 아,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아이언 거리는 이제 조금 괜찮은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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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근데 드라이버를 제가 세게 못 치겠어요.
아이언은, 네. 네. 드라이버 왜 세게 못 치겠어요? 아이언은 세게 치세요?
아이언은
네. 네.
예, 좀 강하게 칩니다.
오, 강하게 치는 편인. 170! 클럽 스피드가 웬만한 프로보다 훨씬 빠른데요? 네, 드라이버는
예, 근데 이제 드라이버는 좀 슬라이스가 날까봐, 예, 세게 못 치고, 예, 고민입니다.
아, 슬라이스가 날까봐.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좀 슬라이스가 나지 않게 해서 좀 자신있게 드라이버를 때릴 수 있게 되면은 가장 베스트겠네요.
아, 베스트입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열심히 한번 슬라이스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구독.
먼저 스윙을 몇 개 보여주시면은 제가 보고 말씀드릴게요.
예.
네.
이제 고경민 팀 프로는 몸 안 풀고 바로 하나요?
아, 몸.
예, 알겠습니다. 괜찮습니다.
네. <laughs> 아니, 몸 좀 풀어도 되는데 아이언 조금 치고 할까요, 그러면? 치고 계셔요.
몸 풀고 계세요?
오. 7번이죠?
네.
저 있어요. 너,
우와.
너,
우와.
나도 있어.
잠깐만.
몇 개
7번을 몇 미터를 치시는 거예요? 어머, 어머, 어머. 우와.
171m? 7번인데요? 그쵸? 7번이죠? <gasps> 저렇게 멀리 진짜 장타 치시네요. 클럽 스피드가 웬만한 프로보다 훨씬 빠른데요? 투어 프로보다?
제
96마일이 나와요. 와, 진짜 이 정도면 활동이 될 것 같아요.
<laughs>
와, 너무 좋다.
나도 지금
몸 좀 더 풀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다 풀리셨으면 드라이버 바로 해보세요.
아니 풀리진 않았는데 그냥 치겠습니다.
아, 그냥 바로? <laughs> 구독? 일단은 슬라이스 위주로 제가 네, 빈스윙 많이 하셔도 돼요.
몇 개, 빈스윙 몇 개만 한번 쳐보겠습니다.
오, 오, 진짜.
아, 너무 슬라이스 났다.
아니, 근데 거리가, 와, 진짜 거의 남자 투어 프로님 정도 나오시네요. 110마일?
아, 진짜요?
진짜 빨라요. 근데 <laughs> 일단 몇 개만 더 해볼게요.
여기 와서 이런 소리 들으니까 <laughs> 뭔가 좋은데.
이번엔 또 슬라이스가 안 났어요.
근데 약간 훅 아닌가요?
아, 그쵸. 이번엔 살짝 왼쪽으로 갔고. 왼쪽으로 가는 것보다는 어쨌거나 오른쪽으로 가는 게 더 많은 거죠.
필드에서 쉴 때는 오른쪽으로 가는 경우가 좀 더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세게 안 칩니다.
일단. 아, 필드, 그럼 필드용 스윙 한번 보여줄 수 있을까요?
필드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필드용으로 약간, 네. 소리가 확실히 아까랑은 또 다르네요.
네.
네, 필드용으로. 어? 왜 필드용 스윙이 확실히 더 효율은 좋긴 하네요. 거리가 더 가네요.
마음을 좀 내려놓고 치는.
네, 필드용 스윙이. 제가 우선은 스윙 지금 3개밖에 안 보긴 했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마지막 스윙만 조금 out-in이었고 나머지는 뭐 궤도나 이런 문제는 없고 맞을 때 타이밍이 안 나오는 거거든요. 내가 어떻게 했을 때 클럽 페이스가 열려 맞지 않고 닫아 맞을 수 있을지 그 포인트를 잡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 260! 됐어! 집에 가세요! <laughs>